오늘은 우리 광주, 전라도 광주 일 호 제자 노은진이가 치성을 띠갖고 왔어요. 이제 치성은 굿이 아니고 아이 이름 팔고 가정에 좀 안 좋은 거 걷어내고 재수도 받고, 그래서 꼭 굿만 한다고 뭐 다 이루어지는 거는 아닙니다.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간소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광주에 우리 일 호 제자 노은진이가 연금이 있어요. 잘 불리고 제가 내놓고 자랑할 수 있는 제자예요. 내놓고 자랑할 수 있는 제자고 인성이 됐는 제자. 이 무당도 인성이 먼저 돼야 신을 모실 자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가서 상담을 하셔도 후회를 하지 않겠다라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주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광주 일 호 제자 천신별궁 노은진입니다. 저희 제가 집에 자식이 이제 자손이 세 명인데 그 와중에 막내 아들이 좀 건강도 안 좋고 큰 수술도 하고 앞길이 좀 많이 막혀 있고 좀 사주가 세다 보니 모든 신령님 전에 이름을 파는 그런 치성을 하러 왔습니다. 어릴 때 이름을 올려주면 좋았을 건데 그 어린 시기가 지나버려서 그동안에 청소년기를 너무 힘들게 산 거예요. 아이가 마음도 못 잡고 그리고 건강 차원에서 워낙에 집에 이렇게 눌러있는 아이라 건강하다 보면은 사람이 나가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자기 생활력도 좀 강해지고, 그러기 위해서 일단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먼저 이름을 좀 팔자 하고 그런 의미로 하게 됐어요.
일신부 전나무대자 대비관세음보살나무대자 대비관세음보살 나무대자.
육주대고 육주야 앞에다가 오현물을 배설라니 예외하고도 삼천이요 팔백이라고 하옵던데 아토가 그 마련날 적에 전라나.
꼭 굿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해야 할 부분, 기도초를 밝혀서도 성불을 볼 수 있는 집안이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제갓집이 굿을 해야 되면 굿을 하시라고 하고, 아니면 작은 치성으로도 이루어낼 수 있고 성불을 볼 수 있는 집안은 치성으로도 돌립니다. 저희 할머니가 오시면 판가름을 잘 해주시고 항상 성심성의껏 점사를 봐드리고 상담을 해드리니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